안녕하세요, 앙꾸밭 친구 여러분. 작은 주말 농장에서 소소한 일상을 가꾸는 농장지기 앙꾸입니다. 오늘도 함께 초록 이야기 떠나보실까요? 며칠 사이 작물들이 정말 많이 자랐더라고요. 밭에 들어가자마자 어라? 여긴 어디? 상추숲? 상추, 치커리, 당귀, 당근, 깻잎, 가지, 고추, 토마토까지 다들 자기 존재를 뽐내느라 밭이 아주 북적북적했어요. 벌써 토마토는 예쁜 노란 꽃을 피웠더라고요. 특히 상추는 너무 빽빽하게 자라서 숨 좀 쉬게 해줘야겠다 싶어서 조심스럽게 솎아주었답니다. 정작 저는 땀을 한 바가지 흘렸지만요. 그 순간 상추 속에 달팽이를 발견했어요. 역시 이 정도면 유기농 인증 아닌가요? 근데 이 친구 상추에 딱 붙은 걸 보니 집까지 따라온 것 같더라고요. 혹시 여기 실거주 중? 잠깐 달팽이 좀 자세히 볼게요. 느릿 느릿 이 배속으로 돌려도 이 정도 속도 귀엽죠? 갈 방향을 먼저 쓱 보고 목을 쭉 빼서 앞장서고 그 다음에 몸이 따라오는 모습, 와 정말 신기했어요. 자연 속 생명체들의 움직임은 볼수록 경이롭고 귀여운 것 같아요. 요즘 비도 적당히 와주고 햇살도 좋아서 작물들이 하루가 다르게 자라고 있어요. 정말 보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작은 밭이지만 하루하루 새로운 이야기가 자라고 있는 기분이에요. 이게 바로 주말 농장의 매력 아닐까요? 다음엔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기대하면서 다음 이야기로 다시 찾아올게요. 앙꾸밭 친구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